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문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잘 쓴 논문을 분석을 해서 어, 우리가 거기서 배울 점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저희 수업에서 사용하는 논문인데요. 네, 제목은 AI Induced Dehumanization. 네, 제가 요거를 어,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은 에이아이가 유발한 비인간화입니다. 자, 김혜영이라는 교수님이 제일 저자고요. 이분은 어, 런던에 있는 런던 대학의 교수님이시네요. 그리고 앤 맥길이라는 교수님은 시카고 대학의 교수님이시네요. 자, 이 연구는 이천이십삼 년에 어, submission이 되었고, 그 다음에 accepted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로 나옵니다. 일 년 조금 넘게 어, 그 논문이 submission에서부터 accept가 될 때까지 일 년 좀 넘게 걸린 것으로 나타나고요. 이 논문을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어, 에스엔에스에 좀 많이 이렇게 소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publish가 된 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publish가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실 AI 시대에 이천이십삼 년에 이 논문이 쓰여졌으면은 어, 실제 데이터 수집은 그 전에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AI 시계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원시 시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AI 시대에는 좀 논문이 더 빨리빨리 출판이 되는 것이 어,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 아카이브 같은 그런 사이트가 있는 거겠죠. 자, 이 논문이 굉장히 잘 쓰여졌더라고요. 그래서 잘 쓴 논문은 어, 어떻게 썼나? 전 여기서 이제 연구의 필요성, 이 서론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논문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수업에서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자, 이 논문을 이제 보실 때, 어, 항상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논문을 읽을 때 첫 문장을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좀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이 논문은 첫 문장을 어떻게 시작했냐 하면은 최근으로 시작을 합니다. 최근의 기술 진보는 가상비서 및 인간형 로봇과 같은 비인간 객체들로 하여금 인간의 지능과 행동을 모방할 수 있게 하였다. 네. 자, 그래서 최근에 요즘에 어, 로봇들은 사람의 지능과 사람의 행동을 따라한다. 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고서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은 for instance 하면서 예시가 나와요. 자, 예를 들어서 어, 가상 비서는 미용실 예약을 위한 전화를 수행할 수 있으며 통화를 할 때 우리는 상대방이 에이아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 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줬어요. 그러면서 챗지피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further, 더 나아가서 하면서 이제 요 첫 번째 문장 있죠. 요것을 조금 그 다음에는 예시가 나왔지만 그 다음에는 계속 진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example, 뒤에 example이 여기 이제 또 나오고요. 이러한 example이 이 AI 테크놀로지가 우리의 everyday task에 이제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potentially blurring the lines between human and A I. Human과 AI 사이의 경계를 어, 허물고 있다. 네, 이거 노란색으로 다시 표시할게요. 요- 이렇게 지금 보세요. 이 문단의 시작과 끝이 지점이 다릅니다. 지금 요즘은 이렇다 하는데 계속 요즘은 이렇다로 이 문단이 끝나는 게 아니라 요즘은 이런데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인간과 human과 AI 사이에 이 라인이 점점 blurring해지고 있다. 이렇게 끝납니다. 하면서 그 다음 두 번째 문단에 첫 문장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 하면요. In particular, 특별히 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나왔냐면은 특히 자율 에이전트, 이 로봇이죠. 로봇이 인간과 유사한 속성을 어, 로봇에다가 인간과 유사한 속성을 주입하는 추세를 관찰할 수 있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뭐가 나오냐면은 for example 하면서 예시가 나와요. 그래서 어, 뭐 챗봇 얘기도 나오고 여기 레플리카 얘기도 나오고 AI therapist 얘기도 나오고 네. 그렇게 예시를 지금 많이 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로 그 문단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단에서 이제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하면서 이제 계속 진도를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문단은 좀 일반적인 것에서 시작을 했어요. 요즘은 이렇다. 그런데 이 일반적인 게 너무 일반적이진 않아요. 우리 초보 연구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어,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다. 뭐 AI 시대가 도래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너무 멀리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너무 일반적이고 너무 멀리에서 시작하면은 이게 점점 점점 이 funnel처럼 혹은 이 깔때기처럼 점점점 좁혀 가야 되거든요. 이 서론의 끝에서 그래서 내 연구 문제가 뿅 하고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 너무 넓게 시작을 하면은 최종적으로 내 연구 문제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콕 찌르, 찌른 것 같이 정확하고 아주 미시적이고 좁은 어, 질문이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처음에 넓게 시작을 하면은 그 바늘로 찌른 것 같이 그 좁은 질문까지 가기까지 너무 거리가 길어요. 그러면 내가 설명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아져요. 설명을 생략하면은 논리적인 점프가 생겨요. 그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게 돼요. 그래서 너무 넓게 시작하기보다는 한 중간쯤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어, 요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너무 멀리서 시작하지 않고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다에서 시작하지 않고 요즘에는 어, 이런 virtual assistant, humanoid robots 이런 것들이 human intelligence와 behavior를 따라한다. 중간쯤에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중간쯤에서 들어갔지만 어려운 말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되게 쉬운 말로 중간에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자기 그 연구 문제가 뿅 하고 나오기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논문을 한번 쓰는 것을 어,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단을 보시면은 그러면서 뭐 이런 리서치가 있다 하면서 어, while이라고 나옵니다. 네. while. 이거 색깔을 제가 바꿔야겠어요. 어, 색을 이제 다시 노란색으로 바꿔서. 그래서 어, 이런 연구들이 많이 있지만 보시면은 less research 이런 연구는 많이 없다. 무슨 연구가 많이 없냐 하면은 자, 어떤 연구가 많이 없, 없다고 했는지 한번 보실게요. 이러한 기술들의 출현과 함께 기술과의 소비자 경험 및 인간 로봇 상호작용과 같은 새로운 연구 영역들이 성장하고 있다. 상당한 연구가 개인들이 이러한 신기술들을 어떻게 그리고 언제 신뢰하고 채택하고 사용하고 평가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나 하고 그러나가 나왔습니다. While, however, 네, 이런 표현들. 이러한 기술들이 개인들이 현실 세계에서 타인을 이해하고 인지하고 상호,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미치는 후속 효과를 탐구한 연구는 상대적으로 부족하다. 네.
자, 우리가 논문을 쓸 때는 아, 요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그동안 이렇게 해왔어요. 그런데, 그러나 하고 여러분 서론에 어딘가에 그러나가 나와야 돼요. 그러나가 나와야지 그 다음에 그래서 난 이 연구를 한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지금 while 하고 그러나 그런데 이런 연구가 부족하다 하고 그다음에 이 사람이 뭐라고 바로 뒤에 나오냐면은 그래, this paper explores 하고 그래서 내가 이 연구에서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한 설명이 바로 뒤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specifically 하고 내가 연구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네. 자, 많은 초보 연구자들이 연구를 할 때 어떤 실수를 하냐면은 어, 이 그러나가 너무 늦게 나와요. 그래서 앞에 쭉 설명을 하다가 이 일장의 맨 끝에 그런데 연구가 부족하다. 그래서 난 이 연구를 한다. 그러면은 너무 그런데 이후가 중요한 건데 그런데 이후에 뭐가 없어요. 우리 <laughs> 많은 경우에. 네, 그래서 그런데가 중간쯤에 나와야 하고 그런데 이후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연구를 하는 거니까. 네. 그리고 이 사람 보면은 어, 이 서론 전체에 걸쳐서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는데 좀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그다음에 specifically 하면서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더 얘기하고 혹은 어떤 주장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설명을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논문을 쓰셨더라고요. 굉장히 잘 썼어요, 논문을. 글이 어, 되게 읽기가 쉽고 전혀 모르는 이 분야 사람이 아닌 사람이 봐도 이해할 수 있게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우리들 논문에서 흔히 보이지 않는 어, 글쓰기가 나타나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기 here autonomous agents broadly refer to technological entities 하면서 내 연구에서 용어의 정의를 어떻게 하고 있냐를 지금 글 속에다 넣어줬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논문 쓰실 때, 학위 논문 쓰실 때 용어의 정의 해갖고 뭐 삼, 용어의 정, 정의 해서 보통 따로 그 소 챕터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그냥 쓰잖아요. 이렇게 리스트 하듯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거를 글 속에다 넣어버렸습니다. 이게 사실 어, 학위 논문은 아니지만 근데 이렇게 글 속에 들어가서 좋은 점이 뭐냐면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나 이런 이런 연구할 거야. 그런데 내 연구에서 autonomous agents는 이런 뜻이야. 하고 스토리 속에다가 용어의 정의를 넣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혀 어색하게 읽히지가 않고 오히려 이 연구를 왜 했고 무엇을 연구를 했는지를 더 정확하게 그 짚어주는 더 이 연구를 정교, 정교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The present research proposes 하면서 또 이제 연구 문제가 다시 나옵니다. 지금 제가 연구 문제를 초록색으로 다 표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연구 문제를 또 여기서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서 자기 연구 문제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또 여기 또 보이죠? In particular 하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용, 용어의 정의가 또 한 번 나와요. 여기 we refer to assimilation effects when the difference between judgments of an exemplar and a target decreases, and thus when the two stimuli are seen as more alike. 이게 이제 동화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동화 효과란 무엇이냐? 어, 이 한 가지를 어, 보았을 때 지금 여기에서는 이 autonomous agents, 로봇을 어, 로봇과 로봇을 대했을 때 그 로봇이 더 인간화될수록 더 좀 인간적이게 느껴질수록 반대로 인간은 더 로봇처럼 느껴지게 된다. 네. 그것을 동화 이론이라고 하겠다. 네, 이렇게 지금 용어의 정의를 또 이렇게 글 중간에 넣었는데, 아, assimilation effect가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를 돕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 글 되게 잘 쓴 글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심리학 전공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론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들어본 적은 있지만 정확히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는 이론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글을 읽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 너무나도 친절하게 저 같은 독자를 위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쓰시는 논문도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이거 당연히 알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분야 사람이 아닌 사람이 내 논문을 읽을 때, 어, 이 단어를 몰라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특히 이제 뭐 이 논문에서 핵심이 되는 용어나 이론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차분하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은 뭐가 좋냐면은 논리적인 점프가 생기지 않아요. 네. 그래서 내 논문을 더 방어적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문단을 보시면은 앞에서는 이 다른 문단들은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달랐거든요. 시작은 이제 나 이거 연구해 하고 진도가 쭉 나가서 끝 지점이 달랐어요. 그런데 지금 요 세 번째 문단은 보면은 맨 끝에 그래서 연구 문제가 한 번이 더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이럴 거야. 어, dehumanization이 일어날 거야. 그래서 이 로봇에 대한 어, 로봇에 대한 사람 같음이 향상될수록 향상되면은 그 과정에서 동화작용이 일어나서 그 다음에 실제 사람에 대한 사람다움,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아, 사람답다라고 느끼는 그 인식은 오히려 줄어들게 될 거야. 네. 그래서 그거를 나는 연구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 얘는 여기서 어떤 이제 그 진도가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두괄식으로 나 뭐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therefore 하고 어떤 결론을 써줬는데 이거는 더 앞으로 나간 결론은 아니고 더 자세하게 설명한 그러한 어, 결론입니다. 그 문단에서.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연구에서는 하고 이 연구에 대한 설명을 또 합니다. 네. 그래서 앞에 했던 이 연구 문제, 연구 주제 있잖아요. 그거를 이 뒤로 갈수록 점점점 더 좁혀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연구가, 어, 실험을 다섯 개를 했더라. 실험이 아니라 survey를 다섯 가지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섯 가지 연구가 서로 뿔뿔이 다른 연구가 아니라 다 이어져 있는 연구예요. 그래서 그 다섯 개의 실험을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동화 effect가 일어나는지를 보고 그러면은 그 동화 effect가 일어날 때 로봇이 어, 좀 더 이 social emotional 할 때, 사회 정서적인 역량이 좀 더 높은 로봇일 때 사람들은 그런 로봇과 상호작용했을 때 더 인간을 dehumanize 하는지를 봤고, 그다음에 최종적으로는 그래서 이 직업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일하는 현장에서 이렇게 이 되게 인간스러운 로봇을 만나는 그러한 상황을 이제 주면은 그 다음에 자기의 실제 employee들, 직원들에 대해서 더 비인간적인 좀 공감력이 좀 떨어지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는지를 이제 survey를 통해서 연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연구 문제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이 다섯 가지 질문을 했는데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 일 장에서 지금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스토리로 되게 이 물 흐르듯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스토리로 전혀 억지스러운 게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썼고요. 자, 그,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은 theoretical background 하면서 이론적 배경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연구에서는 지금 크게 세 가지 이론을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첫 번째 이론이 뭐냐면은 social, socio-emotional capabilities in autonomous agents increase humanness. 이렇게 autonomous agent가 이제 로봇이라고 하면은 이 로봇의 social emotional capabilities가 humanness를 increase 한다. 네. 그러면은 그거에 따른 요 연구 문제에 대한 가정을 여기다 썼어요. 그러면 요 에이치원 가정이 지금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율 에이전트가 로봇이 높은데 낮은 수준의 사회 정서적 역량을 가진 것으로 인지될 때 사람들은 자율 에이전트에게 보다 높은 수준의 인간성을 부여할 것이다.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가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이론이 나와요. Mind perception promotes the assimilation between autonomous agents and humans. 뭐냐면은 어, 정신인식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mind perception, 그 perception 인식인데 상대방의 마인드에 대한 인식인 것 같아요. 정신인식이 자율 에이전트와 인간 간의 동화를 촉진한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더 동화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이제 이론을 끌어다 쓴 거고 이거는 에이아이와 상관없이 이미 되어 연구되어 있던 이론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괄호가 되게 많잖아요. 기존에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연구들이 있었는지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네, 보시면은 그 이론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이런 가설을 세운다. 그래서 요 두 번째 가설은 뭐냐면은 로봇이 높은데 낮은 수준의 사회정서적 역량을 가진 것으로 인지될 때 사람들은 타인에게 보다 낮은 수준의 인간성을 귀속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사회정서적 역량이 높은 로봇을 어, 로봇을 대하고 나면 사람들은 인간에게는 더 낮은 인간성을 부여를 한다. 네, 이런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가설을 지금 자기 마음대로 세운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연구들을 이 사람이 다 종합을 해서 보시면 스토리텔링을 했어요. 그러면은 요, 요거를 지금 잠깐 예시로 보시면요. 어, 여기에서는 지금 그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 이론을 가지고 사람들이 어떤 연구를 했는지 연구와 연결을 시켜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보세요. Building upon 하면서 그래서 기존의 연구에다가 내가 build upon 한다 하면서 뭐를 했냐? 그래서 그거에 build를 빌딩을 해가지고 에이아이에다가 내가 적용을 한다. autonomous agents에다가 적용을 해서 그러면은 로봇에 대해서도 인간들은 이렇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론, 이 지금 초록색이 이론이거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보라색은 그 이론에 대한 연구들을 스토리텔링을 했어요. 그리고 그 끝에 쭉 그런 것이 이어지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에서는 그것이 내 연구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내 연구와 관련을 지어서 그 결과물로 이렇게 가설이 뿅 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세 번째 이론이 있어요. 지금 이 연구에서 이론이 총 세 개라고 했죠. 자, 그래서 그 이론 세 개. 네, 여기 또 이 세 번째는 뭐냐면 employee mistreatment as a consequence of the assimilation induced dehumanization. Dehumanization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냐? Employee mistreatment. 실제 인간 직원에 대한 mistreatment가 일어날 것이다. 지- 실제 인간 직원을 어, 좀 더 잘 못 대하게 될 것이다. 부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가설을 세웠어요. 그리고 자기가 왜 그런 가설을 세웠는지를 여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것과 관련된 이론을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어, 그것과 관련된 연구를 설명을 하고, 그래서 in our framework, therefore 해서 이어갖고, 그래서 우리 연구에서는, 어, 그러면은 로봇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그러지 않을까? 그렇다면 기존의 연구가 그러면은 진짜 사람한테도 혹은 진짜 직장 환경에서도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굉장히 스토리텔링을 잘한 연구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연구 방법으로 넘어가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세요. 지금 theoretical background잖아요. 이게 여러분 논문 쓰실 때 그 이 장이거든요. 이 장. 이론적 배경. 근데 보시면은 이제 많은 초보 연구자들이 이론적 배경을 쓰실 때 어떻게 쓰시냐 하면은 누구는 뭐라고 말했다. 누군 뭐라고 말했다 하고 사람 이름을 다 맨 앞에다 쓰고 그 사람들이 한 연구를 그냥 기계적으로 거기다가 어, 나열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이 사람처럼 지금 보세요. 이 사람은 문헌을 많이 찾아봤어요. 그런데 그 문헌들을 나열을 한 게 아니라 일단 자기가 지금 이 연구에서 사용하고 있는 핵심 이론 있잖아요. 그 이론 세 개를 일단 먼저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한 게 이론이거든요. 이론 세 개를 먼저 어, 골랐어요. 그리고 그 이론에 맞춰서 이 기존 연구들을 찾았어요. 그리고 그 연구들을 나열을 한 게 아니라 그 연구들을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성이 요 섹션마다 다 똑같이 해놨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그 이론을 설명하고 그 이론과 관련된 연구들을 소개를 하는데 그냥 단순히 소개가 아니에요. 소개가 아니라 누가 이런 연구를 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게 됐어. 그래서 그때 이것을 activation 하면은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하더라고. 그래서 어, 이런 연구 결과들이 나왔는데 또 반대로는 이런 연구 결과들이 나오기도 했어. 그럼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예를 들면 하면서 이렇게 친구한테 그냥 설명하듯이. 하지만 어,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한대. 그러면서 그래서 그러한 연구 결과 위에 내 연구를 얻는다면 혹은 그래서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나는 이 연구에서 이런 거를 해보려고 해. 어, 기존 연구에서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은 이 연구에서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되게 잘 읽혀요. 잘 읽히고 그다음에 되게 친절합니다. 예, 친절해지는 방법은 이렇게 설명을 다는 거예요. 예시를 다는 거예요. 예시. 그래서 이 연구 되게 재밌어요. 한번 찾아서 읽어보세요. 제가 뒤에 이거 연구 방법론까지는 보지는 않겠고요. 되게 길어요. 왜냐하면은 연구가 다섯 개나 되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요 연구를 살펴본 이유는 이 앞부분이 스토리텔링이 너무나도 잘 돼 있고 너무나도 친절하고 논리적 점프가 없고 전혀 이 분야 사람이 아닌 사람이 읽어도 너무나도 부드럽게 잘 읽히고 이해가 잘 되는 논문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논문을 보실 때에 아, 이 사람은 어떻게 썼나 좀 잘 쓴 것 같은 논문이 있으면 잘 쓴 논문의 특징이 뭐냐면은 잘 읽혀, 잘 읽혀요. 이해가 되고 쉽게 읽힙니다. 가독성이 높아요. 그리고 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이론이 있어요. 그리고 어, 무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좀 이 세계에서 또 글 잘 쓰기로 유명한 사람들이 또 있거든요. 그럼 그런 사람들의 논문을 찾아서 분석을 해보세요. 이게 우리가 남의 논문을 많이 봐야지 우리 논문을 잘 쓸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다른 사람 논문을 많이 분석을 하세요. 저는 제 수업에서 그런 활동을 많이 합니다. 한 학기 내내 이렇게 다른 사람 논문 분석하는 그러한 수업을 하거든요. 저희 석사 과정에서.
그런데 특히 잘 쓴 논문은 이 사람은 시작을 어떻게 했나? 그리고 이 사람의 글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까? 하면 그 사람만이 사용하는 뭔가 전략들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의 경우는 이 사람은 예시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아, 이런 뜻이구나 하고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은 이론에 대해서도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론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묶어서 설명을 했더라고요. 그 세 가지의 이론, 그 다음에 그 세 가지 이론에 따른 실험 혹은 survey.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이 장을 어떻게 쓰느냐는 여러분 연구에 따라서 양적 연구냐 질적 연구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고 이론이 뭐 몇 가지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배울 점은 그 이 장도 스토리텔링이 되어야 한다. 일 장 당연히 스토리텔링이고요. 이 장도 스토리텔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또 다음에 어, 또 잘 쓰여진 논문이 있으면은 그것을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